십육과 과제 향수병에 대해 조언해 주기. 나트 씨, 요즘 무슨 일 있어요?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. 요즘 잠도 잘 안 오고 식욕도 없고 자꾸 고향 생각만 나요. 부모님이 건강하신지 형제들이 잘 지내는지 항상 걱정이 되고요. 나트 씨, 향수병에 걸렸나 봐요. 향수병요? 엔젤 씨도 저처럼 향수병에 걸린 적이 있어요? 그때 어떻게 했어요? 가장 좋은 방법은 시간을 내서 고향에 다녀오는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안 될 때 저는 고향 친구들을 만나서 고향 말로 수다를 떨곤 했어요. 그럼 좀 괜찮아지더라고요. 아, 그래요? 그리고 고향에 가게 되면 가족들의 동영상도 많이 찍어 오세요. 그것도 자주 보면 조금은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요. 저도 해봐야겠어요. 나트 씨, 요즘 무슨 일 있어요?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. 요즘 잠도 잘 안 오고 식욕도 없고 자꾸 고향 생각만 나요. 부모님이 건강하신지 형제들이 잘 지내는지 항상 걱정이 되고요. 나트 씨, 향수병에 걸렸나 봐요. 향수병요? 엔젤 씨도 저처럼 향수병에 걸린 적이 있어요? 그때 어떻게 했어요? 가장 좋은 방법은 시간을 내서 고향에 다녀오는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안 될 때 저는 고향 친구들을 만나서 고향 말로 수다를 떨곤 했어요. 그럼 좀 괜찮아지더라고요. 아, 그래요? 그리고 고향에 가게 되면 가족들의 동영상도 많이 찍어 오세요. 그것도 자주 보면 조금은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요. 저도 해봐야겠어요.